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네. 삼성 C랩의 퍼퓸 블렌더인데요. 이제 좋아하는 향수를 이제 추천을 해주고 그 거기에 맞는 향수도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부분이 한번 좀 시연을 좀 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좋아하는 향수 사진을 이제 찍으면 그 정보를 에이아이로 이제 파악을 해서 이렇게 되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뭐 여기 성분이 어떤가 하는 걸 쭉 본 다음에, 그래서 어 개인이 이제 여러 개의 향수를 이제 쓰게 되면 거기에서 이제 개인이 좋아하는 성향을 파악해서 이제 추천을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아, 이 퍼퓸 블렌더랑 연결된 이제 조향사분들이 이제 저런 식으로 다양한 향을 이제 요 퍼퓸 블렌더 안에 넣어놨는데요. 이 향수를 만들 수가 있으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그래서 음, 추천이 들어가는 향수를 음. 네, 스타트 지금 들어갔죠? 네. 네, 그리고 향이 이제 합성되는 중이고요. 합성되면 나옵니다. 전에 하나 나, 나와서 제가 살짝 향을 맡아봤는데 <laughs> 아주, 아주 재밌습니다. 네. 네, 열심히 만드는 중이고요. 네, 이제 나왔습니다. 한번 볼까요? 네, 여기 이제 향수 향이 붙어 있죠? 어, 괜찮습니다. 네. 삼성 C랩의 퍼퓸 블렌더였습니다.